안녕하세요 여러분. 삼십삼 년차 관상 전문가 관상테이너 김민정입니다. 어, 저희 쩡패님들 진짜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제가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거든요. 왜냐면 이제 삼월 달에 책이 곧 출판이 되고요. 또 사월이나 오월 정도에 관상팩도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 일 등 출판사랑 제가 온라인 강연 또 지금, 어, 영상 촬영을 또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주 큰 또 회사와 같이 협약을 맺어서 또 그쪽하고도 또 관상 강의를 또 시작하게 됐거든요. 어, 여러 너무 바쁜 일들로 상담도 해야 되고 많은 일들도 소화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과의 만남에 본의 아니게 조금 소홀했는데요. 다시 제가 컴백을 할 거거든요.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어, 곧 컴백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정말 조금만, 아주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제가 다시 영상 컨텐츠 올리게 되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어, 이번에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될 때는 이전에 하던 것과 약간 다른 방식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꼭 저 잊지 마시고요. 조만간 올리는 영상부터 우리 다시 함께 만나요. 그리고 라이브도 다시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빨리 만나요. 안녕.